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꽃동산 다육에서 배송되는 아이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배송되는 아이들은 택배 주문 가능하고요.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꽃동산 다육으로 놀러 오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완전 사랑스러운 예쁜 야생화들 너무 많아요. 정말 괜히 꽃동산 다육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은 노지 활동되는 솔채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지금 9cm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보라보라 예쁜 꽃이 피고요. 옆에 사장님 꽃이 필 아이인 건가요?
네, 몽우리.
꽃몽오리 된 거고요. 와, 노지 활동 된다고 하는 솔채 이 아이 지금 9cm 포트에 있는데요. 언뜻 봤을 때는 잎장은 꼭 국화꽃잎처럼 그렇게 생겼네요. 이 아이들이 전부 앞으로 꽃필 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쁜 보라보라 꽃이 피는 솔채 노지 활동 됩니다. 다음은 노지활동 숙근 사루비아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너무 착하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가 장난 아니게 커요. 키가 크고 이 아이는 지금 꽃이 많이 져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너무 예쁘네. 지금 어디서 향기가 나는 거야?
라일락.
<laughs> 앞에 라일락에서 향기가 장난 아니야. 와, 요 사루비아, 숙근 사루비아 노지 활동 한다고 하는데요. 요 아이 4,000원인데 사이즈 너무 좋아. 사이즈가 지금 꽃대까지 하면 한 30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사장님이 요 아이도 택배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장님, 얘 라일락은 안 돼?
얘는 되게, 아유, 얘는 아유,
얘는 정말 포장하기 힘들겠다. 요런 아이 라일락도 있으니까 라일락은 내 방에서 구매하세요. 꽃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다음은 모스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모스는 지금 이렇게 보면 하얀색 안개꽃이 펴요. 안개꽃처럼 하얀색 꽃이 피는데 향이라고 써있죠. 향기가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색감이 보면 찐 녹색이랑 황금 연두색 이런 느낌으로 색상은 두 개가 있고요. 이 아이 9cm 포트에 있는데 이렇게 자구 풍성해요. 꼭 여기서 꽃향기가 나나? 옆에서 향기가 <laughs> 나고 있어. 사장님, 얘도 노지 활동 되나요?
네, 노지 활동.
얘도 노지 활동 되고, 요 향 모스 요 아이는 한 포트에 4,000원이고요. 색감은 그냥 랜덤으로 보내주실 거죠, 사장님?
아니요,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그러면 연두색, 녹색 할까요?
네.
얘는 연두, 얘는 녹색이에요. 색상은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개꽃처럼 하얀 꽃이 피는데 향기가 정말 좋은 요 모스 오늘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연두색도 상큼하네. 너무 예쁘다. 선택제향에 올 것 같아. 그럼 두 개 사면 되겠죠?
다음은 향기 카네이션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이 아이 5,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는 지금 이제 곧 어버이날이니까 대박! 색감 너무 예쁘고 자구도 풍성하네. 9cm 포트를 꽉 채우고 있어요. 밥이 풍성하고요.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해서 완전히 겹꽃이 피고 있습니다. 노지 활동 된다는 요 향기 카네이션 오늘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 예쁘다. 달콤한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laughs> 향기 카네이션이라서 제가 지금 향기 맡아봤는데 달콤한 달달한 냄새가 나네요. 카네이션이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 색상도 있어요. 요 색상도 예뻐요. 가격은 똑같이 5,000원이죠, 사장님?
네.
아, 진짜 예쁘다. 완전 사랑스러운 향기 카네이션. 요 아이는 찐 핑크, 찐보라, 핑크 보라, 찐보라, 보라라고 해야 되겠다.
찐보라? 보라? 보라. 보라라고 했죠. 예, 보라.
요 보라 향기 카네이션 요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요 아이도 노지 월등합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완전 꽃이 완전 무슨 꽃바구니 같아. 대박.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누비 페랭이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색감이 정말 루비 빛감이라서 루비 페랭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사장님 노지 월동하는 거죠?
네, 맞아요.
세상에 자구 풍성해. 10cm 포트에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하고요. 지금 가까이에서 보면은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게 전부 다 꽃대예요. 앞으로 꽃이 필 아이들인 거죠. 색감이 정말 누비처럼 예쁜 빛감을 하고 있어서 누비 페랭입니다. 다음은 치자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치자는 이렇게 하얀색 꽃이 피는데요. 제가 알기로 치자꽃은 향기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디 꽃향기 한번 맡아볼까요? 정말 향기롭습니다. 완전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꽃몽오리 다 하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전부 다 치자 하얀색 꽃이 필 예정인데요. 사이즈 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 대박. 14cm 포트인가요? 포트의 사이즈도 너무 좋은 치자 있습니다. 이 아이 하얀색 꽃향기 너무 좋은 치자, 요런 아가 데려가면 진짜 오랫동안 예쁜 꽃 보면서 향기도 좋아서 힐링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마가렛 대품 사이즈 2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런 아이는 이렇게 행잉 화분처럼 되어 있어서 그냥 난간 같은 데다가 그대로 올려놔도 되고 이렇게 고리로 걸어놔도 되겠다. 너무 예쁘네. 대박. 사장님, 얘도 노지 월동하는 거예요?
예. 아니, 안 돼, 안 돼.
얘는 노지 월동 안 되고 베란다에서 월동.
베란다 월동.
너무 예뻐. 대박. 아, 세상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장님이 들어주세요.
예.
제가 들으니까 안 보여. 한 번에. 한 바퀴 돌려주세요. 너무 예쁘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제 손으로 했을 때 한 40cm 나옵니다. 완전 대품 사이즈 목마가렛. 이 아이는 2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색감 너무 예쁜 꽃기린 대품 사이즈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난번에는 좀 작은 사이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큰 사이즈 묵은둥이가 와갖고 목대도 이렇게 좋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요 꽃기린은 정말 식물 초보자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죠. 이 아이는 물만 잘 주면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하고요. 이 아이는 저도 키워보니까 한겨울에도 베란다에 햇볕만 좋으면 한겨울에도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대박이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꽃도 화사하고 사랑스러운 가격도 착한 꽃기린 오늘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핑크 트리안 이 아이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트리안 있고 제가 핑크 트리안 처음 봤는데 사장님이 이 아이는 계절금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완전 사랑스럽죠. 핑크핑크합니다. 9cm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가해가 완전 사랑스러운 핑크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핑크 트리안 이 아이는 사장님 표현으로는 계절금처럼 딴 중에는 색감이 이 아이가 원래 트리안이잖아요. 이렇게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요 핑크 트리안 이 아이는 한 포트에 6,000원이고요. 그냥 트리안도 있습니다. 허, 대박. 사이즈 너무 좋아. 이 아이 그냥 트리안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아, 대박이다. 이 아이 이렇게 행잉 화분처럼 걸어놓고 키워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항아리, 정원에 항아리가 있다면 항아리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놔도 너무 예쁠 것 같죠? 요 예쁜 트리안 이 아이는 10,000원인데요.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 아이도 와, 화분 사이즈는 대략 한 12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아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이 아이는 대략 한 20cm, 20, 30cm, 30cm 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요 트리안은 10,000원입니다. 다음은 보라보라 너무 예쁜 슈퍼벨 대품 사이즈 40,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한다는데요. 이 아이도 베란다에서 얘는 밖에서 노지 활동은 안 되는데요. 완전 무슨 보라 꽃바구니 같아. 너무 예뻐. 대박이야. 세상에. 사이즈 너무 좋은 이 아이 너무너무 예뻐요. 슈퍼벨 특대품 사이즈 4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언뜻 봤을 때 지름이 대략 한 40cm는 나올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슈퍼벨 이 아이는 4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 예쁘다. 다음은 슈퍼벨 좀 작은 사이즈 20,000원짜리도 있는데요. 결코 작지 않아. 이 아이도 너무 예쁘네. 나는 완전 특대품이 너무 부담된다 하면 20,000원짜리도 있는데요. 이 아이도 너무 예뻐. 세상에. 무슨 종이꽃을 접어놓은 것처럼 너무너무 보라보라해서 예쁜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 이 아이도, 와, 이 아이는 한 30cm 나올 것 같은데요. 대박. 이 아이가 2만원이면 이 아이도 괜찮네. 와, 너무 예쁩니다. 슈퍼벨 보라보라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 주먹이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높고요. 20cm 넘습니다. 지름 20cm 넘는 사이즈 슈퍼벨 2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안개꽃 한 포트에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안개꽃이 이렇게 화분에 있는 건 또 처음 봅니다. 이 안개꽃은 제가 꽃집 화원에서 물속에 물꽂이 되어 있는 것만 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커다란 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 10,000원인데요. 이 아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왠지 한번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박! 너무 예쁘다. 완전 사랑스러운 안개꽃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안개꽃만 있어도 하얀 꽃도 이렇게 싱그럽고 예쁩니다. 안개꽃 대품 사이즈 이 아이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기 옆에 이 아이는 핑크 안개입니다. 핑크 안개. 사장님 얘도 10,000원이에요?
예, 예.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예쁩니다. 요 핑크 안개꽃은 하얀색 안개꽃보다는 조금 사이즈, 포트 사이즈는 똑같은데 뭐라고 할까요? 작고 요 얼굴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요. 그래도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핑크 안개꽃 이 아이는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보라보라 예쁜 로벨리아 오늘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난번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큰 사이즈가 왔습니다. 로벨리아 한번 꺼내서 볼까요? 이렇습니다. 자구 풍성한 보라보라에서 예쁜 로벨리아입니다. 사장님 얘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나요? 너무 예쁘다. 완전 보라보라한 요 로벨리아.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알 것 같아요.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려서 딱 보자마자 얘는 로벨리아다 이랬습니다. 이 아이 키도 좋고요. 자구도 풍성해요. 완전 빼곡하게 자구가 붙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로벨리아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환희호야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환희호야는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 주셔갖고 사장님이 입고시켰습니다. 요 아이는 사장님 요대로 키워갖고 여기에다가 올라오게 키우면 되겠네. 그쵸? 요 화분에 행잉 화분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요 환희호야는 꽃이 요런 꽃이 핍니다. 호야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요 환희호야. 요 아이는 지금 12cm 포트에 있고요. 색감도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는 10,000원. 와, 가격도 좋습니다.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색감 보세요. 완전 사랑스러운 겹꽃으로 되어 있는 요 노랑 장미, 완전 대품 사이즈인데요. 이 아이는 40,000원이에요. 사이즈 너무 좋아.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사이즈 가늠이 되나요? 언뜻 봤을 때 이 아이 지금 지름이 한 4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화분 사이즈는 한 30, 화분은 한 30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자리 자가 없어서 그런데 요 노랑 장미 너무 예쁘다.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와, 사이즈가 너무 커갖고 화면에 잘 안 잡혀. 요 장미꽃 볼래요? 너무 예뻐. 대박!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노랑 장미입니다. 너무 예쁜 너무 예뻐요. 사장님, 얘도 월동이 되나요?
월동 밑에 지방에선 돼요.
아랫지방에서 월동 되죠. 그쵸. 장미꽃 월동 되죠. 너무 예쁩니다. 와, 세상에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완전히 무슨 정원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꽃동산 다육에는 야생화들이 많으니까요. 야생화 보러 구경 한번 오세요. 다음은 데빌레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벌레잡이 꽃 그런 아이라고 하는 거고요. 잔잔한 핑크 보라색 꽃이 폈습니다. 9cm 포트에 있고요. 꽃이 정말 잔잔해요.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요 데빌레 오늘 한 포트에 7,000원이에요. 이 아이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꽃이 안 핀 상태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은은한 정말 쪼꼬미 보라색 꽃이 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데빌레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옐로우 피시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에 있는데요. 옐로우 피시 보면 이렇게 주황색 꽃이 핍니다. 이 아이 무슨 금이 들어간 것처럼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예쁜 금붕어 모양의 꽃이 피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햇볕 좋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귀엽죠. 옐로우 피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살짝 꽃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준다는 요 옐로우 피시 가격도 좋습니다. 색감도 너무너무 예쁜 옐로우 피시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꽃동산 다육은 정말 여기 앞마당에 야생화가 정말 수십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끝까지 여기가 전부 다 꽃동산 다육인데요. 왜 꽃동산 다육인지 알겠죠? 이렇게 꽃이 너무너무 예쁜 야생화가 많습니다. 요즘 계절에 정말 야생화 계절이잖아요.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많아요. 꽃동산 다육으로 놀러 오세요. 이번 연휴 기간에 놀러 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